자, 이 치앙다오입니다. 치앙다오에 다시 왔습니다. 내일이죠. 내일 오렌지 농장에서 일손 좀 돕고 밥 한 끼 얻어먹는 그런 유튜브 촬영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호두마루 이렇게, 아이고 응가한다. 이 친구들을 지난번에 알게 되면서 좋은 인연이 돼서 여기에서 신세를 지게 됐습니다. 그 캠핑을 하러 산꼭대기로 올라갈 건데 지금 이 차량으로도 못 올라가고, 예, 제 차량으로도 못 올라가서 지금 저희를 거기까지 데려다 줄 사륜구동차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여기에서 알게 된 친구들. 이렇게 해야 되지? 다시 본인 소개로. คุณชื่ออะไรครับ
ชื่อมัดค่ะ ค่ะ อายุ 28 ค่ะ น้องไม่เอา
ชื่อ맛 อายุเท่าไหร่ 28. 자, 28살. 여기 이제 두 자매 중에 언니고요. 이름은 맛, 28살입니다. คุณชื่ออะไรครับ ชื่อ유 อายุเท่าไหร่ 25ปี.
ชื่อยุค่ะ อายุ 25 ปี
내일 이 집에 오렌지 농장에서 농장 일을 좀 돕고 대신 밥 한 끼 얻어먹기로 했습니다. 자, 이제 산에 올라가는데 저희 차가 못 가서 이 픽업 트럭을 이렇게 타고 갈 겁니다. 오늘 자, 이렇게 갑니다. 쟤 지난번에 나 따라오던 개다. 얼굴만 까마네. 자, 이렇게 또 인연이 돼가지고 또 이렇게 얻어 타고 가봅니다. 중학생 때는 용달 탔었지, 용달.
용달 뒤에 매달리고.
용달 뒤에 타가지고 갔었고, 이렇게 픽업 타본 거는 또 처음이네요. 아니, 생각보다 픽업 편한데? 이런 길을 계속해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제 차로는 갈 수가 없어요. 지난번에 시도 한번 해보다가 범퍼 떨어지는 줄 알았습니다.
캠핑 장소에 도착했는데 이렇게 텐트까지 미리 다 쳐놨네요. 우리 보고 텐트 가져올 필요 없다고, 여기 다 준비돼 있다고. 저희 도착하기 전에 이렇게 텐트까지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와, 침낭에 베개까지. 이런 친구들이 어디 있어요? 마루, 좋아? 자, 치앙다오 여기에 오시면 오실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네. 이렇게 또 수세식 변기로, 양변기죠? 이렇게 화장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옆에는 이렇게 샤워, 옛날식입니다. 물 받아서 바가지로. 근데 왜 이렇게 깨끗해? 샤워할 수 있게 비누도 준비가 돼 있고, 이걸로 또 좋은 냄새가 나는구나. 조명도 있습니다. 지금 운영하는 캠핑장은 아니에요. 운영하는 캠핑장은 아니고 예전에 운영을 했었는데 지금은 안 하고 있다고 합니다. 레이상야이 치앙다오고요. 여기서 산 한 두 개 정도만 넘으면 미얀마입니다. 오늘 짐이 이렇게 많은데 짐도 다 같이 날라주고, 여기에서 오늘은 저희가 삼겹살 파티하고 또 한국식 어묵이죠. 한국식 어묵 또 끓여가지고 여기 계시는 분들이랑 다 같이 나눠서 먹어볼까 합니다. 오늘 된장찌개 삼겹살 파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된장찌개 재료는 집에서 이렇게 다 손질을 해왔어요. 미리 손질을 다 해왔고, 삼겹살 구울 거고, 또 조개까지 전부 다 해서 된장찌개 맛있게 끓여서 대접을 해봐야죠. 니 건 없어.
냄비가 크고.
자, 된장찌개는 이렇게 끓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별거 없어요. 여기에서 그냥 이렇게 먹고 쉬다가 내일 아침에 일찍 오렌지 농장 수확하는 거. 요거 다 오렌지야. 여기 저쪽 저 밑으로 엄청 많거든. 저 밑으로. 마루 올라와. 너 자꾸 내려가.
나주.
야, 분위기 좋다.
풍경 아주 역시 산에 오면 삼겹살이죠. 우리 버거가 열심히 굽고 있는 삼겹살. 친구들 불러가지고 이제 먹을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 김치랑 다 가져왔으니까. 야, 삼겹살에 파김치, 배추김치, 구운 김치까지. 거기에다가 시원한 맥주 한 잔. 이거 된장찌개.
อันนี้
หิว Everyday หิว
ถุงแล้วเราถุงขยะมาให้เอาเดี๋ยวพี่โทรบอกเพื่อนจะได้ถุงสีแดง
조명이 너무.
จริง
자, 친구들 같이 먹고 있습니다.
อยู่ตรงไหนก็ไม่พ้นกล้องเขา
คุณชื่ออะไรครับ
ชื่ออุ้ม อุ้ม
움. 움.
ครับ
움. ชื่ออะไรครับ
เจครับ เจ ครับผม
어? 제.
มาดู นั่งรอ
아, 움. 제. 남, 남, 넘, 님, 음.
ไปแล้ว
<laughs> 아이, 뭐였지? 네.
ผ่านมาแล้ว 10 นาที
아, 사디캅. 뭐 음식이 왔어 또.
ชิมดู
일단 음식 호박볶음인데? 아, 계속 계속 음식이 나오고 있어.
สรุปก็ไม่ได้
또 드려야 될 것 같은데.
เจ๊นางคนเกิงเดี๋ยวแม่เดี๋ยวลงไป อ๋อ
맛. <laughs> 맛. 김치. 홈, 탐, 홈, 탐.
เอง
อ๋อที่บอกใช่ไหมคะ อันเนี้ยที่ทำเอง
어? 그 김치첩, 풋첩.
ใช่
그래서 그리고 로꼬, 에라이. 어제 저녁에 텐트 안에 물난리가 났습니다. 보이나? 보시면 다 젖었어요. <laughs> 여기까지 다 젖었어요. 왜 그런가 했더니 다 젖은 겁니다.
이 밑에 물이 들어와서, 그래서 여기서 자다가 도저히 못 자서 버거 텐트로 가가지고 잤습니다. 네. 사디카.
사와디카.
근데 버거 텐트도 이쪽에 또 물난리가 났습니다. 발 쪽에 다 물난리가 나서 텐트가 방수가 안 되나 봐요. 왜 이렇게 천마 비닐까지 다 쳐놨는데 바닥으로 들어오는 물은 커버가 안 되네요. 그나저나 이 아침 풍경은 오늘도 끝내줍니다. 그래서 오늘 비 오면은 오렌지 농장 일을 안 한다고 하는데 부슬비가 계속 오네. 오늘 농장 일하러 왔는데 농장 일 못하면 안 되는데.
와, 대박!